안녕하세요. 우즈베키스탄에서 온 우마랄리예요. 2년 동안 대구에 있는 경북대학교에서 건축을 전공하고 있어요. 취미는 축구하는 것과 그림 그리는 거 좋아해요. 어릴 때는 우리나라 TV에서 대장금, 주몽, 상속자들 같은 한국 드라마가 많이 나왔고, 제가 그 드라마들을 보면서 한국 문화를 잘 알게 되고 어릴 때부터 잘 아는 나라라서 한국에 유학 오기로 했습니다. 건축학과를 선택한 이유는 제가 미술을 너무 좋아하는데 고등학교 때도 미술과를 전공했어요. 그 미술로 먹고 사는 게 좀 힘들어서 좀 새로운 분야를 선택해야 하는데 그 건축이 미술하고 좀 가까운 분야라서 건축을 선택했습니다. 사실은 건축은 우즈베키스탄에서도 배울 수 있는데 그냥 한국 건축은 원래부터 좋아하고 한국 건축은 그 일본 건축, 미국 건축처럼 세계에서 발달한 건축이고 여기 한국에서 대학교 수준도 세계에서 높고 여기서 대학교를 졸업하면 다른 외국에서도 취업을 할 수 있어서 건축을 배우러 한국에 왔습니다. 그리고 여기 한국에서 건축을 전공하면 우리나라 건축가들보다 좀 다양하게 생각하고 새로운 디자인 아이디어나 아니면 새로운 그 건물 디자인을 하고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어요. 한국 오기 전에는 그 건축을 몰라도 그 친구들 많이 사귀고 그 모르는 게 있으면 친구들한테 물어보고 그 과제 같은 것도 같이 하고 내고 이렇게 할 수 있다고 생각했는데 와 보니까 친구들도 많이 사귀지 못하고 그리고 그 건축을 한국어로 배워서 좀 어려운 것 같아요. 학과 친구들 중에서 친한 친구가 없어서 보통 우즈벡 친구들이랑 많이 사귀어요.
한국 음식은 맛있는데 제가 종교적으로 돼지고기를 못 먹어서 한국 음식 먹기가 힘들어요. 음식은 보통 직접 만들고 먹거나 아니면 우즈벡 식당들 가서 먹어요. 제가 여기 한국에서 물고기밖에 못 먹어서 그 친구들은 밥 먹자 할 때 같이 못 가고 그래서 이것 때문에 그 반 친구들과 못 지낼 때도 있어요. 제가 원래 취업은 한국에서 하려고 했었는데 몇 명 친구들한테 여기 한국에서 외국인이 건축가가 되기가 좀 어렵다고 들어서, 그리고 기계공학 대학원을 졸업하는 아는 우즈벡 형도 있는데 그 머리가 좋고 똑똑하더라도 그 여기 한국에서 취업을 지금 못하고 있어서 취업은 한국 말고 다른 외국 나라, 아라비아 같은 나라에서 하고 싶게 되고 아니면 고향에 떠나서 하려고 하는데, 근데 부모님이 좀 취업은 한국에서 하라고 기대하고 있어요. 한국은 미국, 유럽 나라들처럼 다양한 민족이 살고 있는 나라가 아니라서 그 외국인에 대한 잘 모르는 것 같아요. 그거는 차별이라고 할 수 없지만 제가 가끔 서운할 때가 많아요. 학교에서 외국인들이랑 한국인들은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많아졌으면 좋겠고, 그리고 학교 안에서 외국인들을 고려한 식당들도 생기면 좋겠어요. 한국 사람들은 외국인이라도 그렇게 다르지 않다고 생각했으면 좋겠어요. 감사합니다. 안녕.